데살로니가 후서는 우리가 알듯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은 바울의 두 번째 그 서신입니다. 전서에서는 종말론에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명확하게 얘기는 하지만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가 덜했는데, 후서에 넘어가서는 이제 종말론적인 잘못된 이단 사상, 잘못된 교훈에 어려움 겪고 있는 교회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종말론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 이것이 아유 종말론, 아이고 어려운 단어가 나오네, 뭐 신학적인 것인가 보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잘못된 가르치는 사람들, 또 교회 안에 그 가르침이 침투해서 몇몇의 그리스도인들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야, 벌써 예수님 오셨대. 그러니까 우리 이러면 안 돼. 다 때려치고 빨리 성전에 올라와서 재산 다 팔고 주님 전에 올라와고 기도해야 돼. 하면서 잘못된 가르침 가운데에서 혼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소식을 들은 바울이 믿음의 자녀에게 주님의 날이 어떤 것이고 또 올바른 신앙의 성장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돕기를 위해 쓴 편지가 이 데살로니가 후서가 됩니다. 우선 2장을 오늘 보면 2장 2절을 보니까 읽진 않지만 이렇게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2절을 볼까요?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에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어떤 게 있었냐면 다른 번역은 이걸 이렇게 번역을 해요. 하나님께서 계시나 특별한 말씀을 받았다거나 우리가 보냈다는 위조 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한 계시, 지금도 많이 그런 얘기 있죠. 나한테는 하나님이 특별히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특별한 계시, 하나님 특별한 말씀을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심지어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라고 하면서 위조된 편지, 바울이 쓴 것도 아닌데 바울이 썼다라고 하면서 쓴 편지예요. 근데 그 편지에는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 오셨다, 이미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미혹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절 그 중간에 보니까 우리가 보냈다는 위조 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미 오셨다라고 흔들거나 두려워할 때에 하더라도, 그런 말이 있더라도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바울이 얘기하기 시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때나 지금이나 시대적인 영적인 분위기나 흐름은요 다르게 없습니다. 지금도 똑같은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이 말씀에 흔들려 가지고 거기에 빠져든 사람들이 종말론 쪽에 종말론주의자들에 빠져가지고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시대에도 많냐라는 거예요. 예. 심지어는 신학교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심지어는 정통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를 받은 사람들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좀 더 3절을 볼까요? 누가 어떻게 하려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약간 계시록에 관련된 이야기처럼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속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의 날이 오기 전, 즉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뭐가 있냐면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 생기고 멸망의 아들인 무법자가 나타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데살로니가 후서에 요한계시록에 대한 나오는 말씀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누가 오냐면 멸망의 아들인 무법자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이 멸망의 아들은 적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뭐 적그리스도, 뭐 악마의 그 칭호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요한복음 17장에도 등장을 해요. 이 멸망의 아들, 이 멸망이 예정된 존재죠. 적그리스도, 마귀, 사탄 이런 존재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주님 오시기 전에. 예. 4절 볼까요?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라고 얘기하죠. 이 멸망의 아들인 무법자가 어떻게 하냐면 자신을 예배의 대상으로 삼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뭡니까? 자신 이외의 모든 것들을 다 대적하고 모든 것 위에 자기가 높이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존재들, 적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서 이러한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건 꼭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때 등장하는 적그리스도 있지만 이미 이 안에 우리 이 시대에 적그리스도는 등장해 있습니다. 성경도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신이고 내가 경배받아야 할 사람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뭐 이단이네 무슨 뭐 교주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사람들 역시도 그런 존재들이지만 더 두렵고 무서운 것은 일반적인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참 많이 마음속에 드는 생각들과 깨달음들은 뭐냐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교회의 주인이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내가 인정받고 내가 높임받지 않으면 분노하고 싸우는 존재들이 교회 안에 많다라는 거예요. 예, 그게 목사님이 될 수도 있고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또 심지어는 그게 개척자가 될 수도 있고 또 교회에 수많은 일을 헌신하고 일했던 사람일 수도 있고, 예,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내가 받으려고 하는 거죠. 또 내가 이 교회를 이끄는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들이 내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 안 하죠. 근데 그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만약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얘기를 해요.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시대가 악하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자리를, 또한 교회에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를 사람이 뺏어버린 거예요. 이걸 보고 세상이 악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이 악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교회가 이렇게 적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로서 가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상계중앙교회는 하나님이 가장 먼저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2층 올라가다 보면은 예수님 사진 하나 있습니다. 응. 하나님 먼저 라고 써 있어요. 영어로. 여러분들 하나님 먼저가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사람이 먼저가 되고 심지어는 목회자가 중심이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는 목회자 중심의 교회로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죠. 응. 목회자가 하나님이 돼버리고 신이 돼버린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어찌됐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에 이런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가르침과 또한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나의 특별함을 주장하는 사람들로 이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으면서 그들에게 절대 미혹되면 안 된다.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읽었던 본문을 보면 13절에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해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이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라고 얘기합니다. 어렵지만, 이런 미혹과 유혹이 있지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사람에게 있는 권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성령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구원, 천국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려움에 있는 교회지만 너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받은 축복의 사람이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4절 볼까요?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14절 한번 볼까요? 다른 번역 이걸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가 전하는 기쁜 소식을 통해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여러분이 참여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한 기쁜 소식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이 전한 이 구원의 소식, 복음의 소식, 이것을 통해서 부르신 이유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과 은혜지만 바울과 사람을 통해서 그 복음이 전달됐다라는 거예요. 네. 15절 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얘기를 하죠. 15절부터 보면 바울이 권하는 겁니다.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라고 얘기를 해요. 다른 번역본 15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굳게 서서 우리가 말로나 편지로 가르쳐 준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우리는 전통이라고 하기 때문에 사람이 세운 어떤 기준, 사람이 세운 법칙, 이것을 지키라는 걸로 오해할 때가 있어요. 기독교적인 전통적인 법칙들을 지키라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 말이 아니라 바울이 알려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네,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해할 때가 있어요. 말씀과 기독교 전통을 우리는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같은 게 아니에요. 기독교 전통은 잘못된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의 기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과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잘못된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초대교회에 특별히 유대인들의 율법주의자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구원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거다. 이게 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예수가 구원의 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아요. 근데 그들의 전통은 율법이었어요. 이런 것들, 이런 걸 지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 즉 바울이 알려주고 편지로 가르쳐준 그 복음을 힘써 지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는 세상의 법칙과 법들 지켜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을 또한 공동체를 이끌어주고 돌아가게 하는 법칙이기 때문에. 근데 혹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과 다른 게 있다면요, 이거 어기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도 우리 교단 헌법이 있습니다. 딱 책이 있어요. 저도 그 책도 있고 거기에 해석하는 책도 있고 교단에서 나오는 책들이 있습니다. 가만 보고 있으면 이게 하나님 말씀 어디에 적용되는 말씀이지? 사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방법이 이 헌법에 나와 있는 세상의 법과 다름없는 이런 법이 있구나. 이게 하나님의 법과는 좀 다르구나라는 경우가 젊은 목사고 부족한 목사지만 눈에 띌 때가 있어요. 이런 것도 있네? 그러면 그 법대로 가야 합니까? 그 법을 어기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걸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이단들, 특별히 이단이라기보다는 거짓 선지자, 예수님이 이미 오셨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그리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들에게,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야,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한다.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지, 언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기준을 세상과 어떤 특별한 계시를 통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꿈 꿨다고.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말씀하신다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환상 봤다고. 맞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으로 말씀해 주셨다고. 저는 그거 다 믿습니다. 그렇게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저 역시 그런 경험들을 하고 있고 해왔기 때문에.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우리의 판단 기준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동쪽으로 가라겠어? 무당입니까? 하나님 오늘 뭐 김씨 있는 사람 좀 조심하라겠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봤거든요. 예언 기도도 해준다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줘요. 무당이에요, 무당. 하나님은 절대, 아니, 절대는 아니죠. 그렇게도 말씀하십니다만은 이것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 뭐 동쪽으로 가지 말라, 김씨 만나지 말라. 하나님 이렇게까지 말씀하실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어려운 시대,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 한국 교회도 이러한 자들이 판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한테 말씀하셨다라고, 하나님 나에게 알려주셨다고. 근데 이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계시를 받았다라고 할 정도의 잘못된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교회를 흔들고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 상계중앙교회가 또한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흔들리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흔들리는 겁니다. 싸우는 이유, 벗어났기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혼란스러운 이유, 의견이 다른 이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흔들리는 겁니다. 저는 이걸 확신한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는 말씀 붙잡아야 합니다. 말씀 보셔야 합니다. 아이고, 이해 안 돼요. 성령께서 분명히 깨닫게 해주실 겁니다. 지금은 이해 안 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그 말씀이 기억나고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에서 승리할 수 있게끔 우리를 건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흔들릴 때에 주님 말씀 보십시오. 그래서 저는 우리 예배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딴 말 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전한다면, 어휴, 오늘 말씀은 말이 안 되는 말씀이고 이상한데, 무슨 말씀이든 이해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누군가는 그 말씀 가운데의 한 단어가 그 마음을 흔들 때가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요즘에는요, 설교를 망쳐도 설교를 안 내립니다. 예, 정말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을 내리지만 설교를 할 때 뭔 말했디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설교를 이상하게 했다 하더라도 안 내립니다. 누군가는 그 가운데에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 한 단어에 은혜를 받을 수 있고 그 말씀 한 구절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주의 음성이 들릴 수 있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제 말, 제 언변을 했다면 아유, 성경, 우리 유튜브에 올라갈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가 없어요. 응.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 설교를 듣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니 한 명의 사람들에게라도 주의 음성으로 들린다면 소중한 말씀 아닙니까? 응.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키십니다. 그러기에 혼란스럽고 힘들수록 우리는 주님 말씀 붙잡고 우리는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수고할 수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개척을 하고 또한 교회를 유지시키고 지켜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수고, 그 성도들의 눈물, 예, 대단한 겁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입니다. 그 뒷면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